여러분 안녕하세요. 오갱이입니다. 좋은 아침이신가요? 즐거운 명상 시작하셨는가 여쭤봅니다. 자, 오늘 아침은 제가 댓글 문의, 댓글 대화하다가 저의 이제 여의주에 대해서 많은 것이 그 제가 갖고 있는 여의주가 네 개인데 이 여의주란 무엇이냐? 그래서 뭐 그 이제 그 쿤달리니가 실현되고 그, 그 보통 쿤달리니가 소쿤달리니 한 개나 뭐 이렇게 한 개나 두 개 정도 가지고 있는 계신 분들이 많은데 그것이 완전한 쿤달리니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고요. 또 그거에 또 주어진 능력에 따라서 또 열심히 사시는, 그거에 맞게 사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세요. 즐겁게 사시고 행운스럽게 사시는 분들도 있고 또 그거에 맞는 직업에, 직업에 맞게 사시는 분들도 있고요. 아, 제가 여의주를 갖게 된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원래 십이 년간 차크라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있었다고 했잖아요. 원래 십이 년간 저는 차크라가 있었고 저는 소쿤달리니 상태에 있었습니다. 아, 원래는 쿤달리니를 백 개에서 내려온 우주에너지 한 개만 가지고 살았고요. 굉장히 행운스럽게 살았습니다. 아, 그리고 어, 눈은, 제삼의 눈은 제가 음, 근데 좀 지나보니 생각해보면 제가 굉장히 직관은 좋았던 것 같고요. 제가 눈은 좀 늦게 띄었습니다. 저는 눈은, 음, 작년에 저한테 이제 앞에 와 있던 눈이 제대로 들어왔으니까요. 그거, 그런 과정에 있어서 제가 이제 원래 칠 차크라가 있는 사람이, 아, 지구가 일식이 오래 있었잖아요. 일식이 되기 이전 몇 년 전서부터 제가 이제 차원 상승이 일어나면서부터 일어난 변화이기 때문에, 아, 보통 사람들은 소쿤달리니 상태에서 많이 살아가고요. 명상인들은. 그리고 대쿤달리니까지 가는 경우는 좀 드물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대쿤달리니가 되신 분들은 이제 대쿤달리니가 뭐냐면 용이 되는 건데요. 그 쿤달리니가 원래 세 개잖아요. 그 세 개가 합의를, 세 개가 다 발현이 돼서 만나서 용으로 전환이 됩니다. 그러면 그 이렇게 쿤달리니 모양 보면 제일 꼭대기 있는 거 있잖아요. 가운데 봉 위에 그것이 바로 용이에요. 그래서 용이란 무엇이냐? 바로 빛이고 에너지를 말씀하는 거예요. 빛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저는 소쿤달리니로 살다가 이번에 에, 에, 한 이 년 가까이 대쿤달리니로 이제 전환되면서 그 대쿤달리니로 되는 거는 다 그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 그 소임이 있어요. 그런 저 같은 사람들은 어, 그 인류를 위해 기도를 하면서 살아줘야 돼요. 예, 남을 위해서 굉장히 바-, 마음적으로 헌신하고 박티를 해줘야 돼요. 많은 봉사 마음을 가져야 되고요. 더 자애로운 마음을 가져야 되고요. 저는 이제 그렇게 살라고 다시 더 저를 재리프팅, 재리셋 시켜준 게 바로 이번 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제삼의 눈이 이제 앞에 있던 제삼의 눈이 이제 정확히 저의 이제 이마에, 저는 이렇게 제삼의 눈이 하트 모양이, 이렇게 보시면 제 하트 모양 보이시죠? <laughs> 예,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사랑을 많이 품고 살아야 돼요. 모든 것을 사랑해, 모든 만물 창조를 사랑의 눈으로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사랑의 마음을 가져, 가지라고 확실하게 이제 두 안착이 됐고요. 앞에 있던 아이가, 여기 떠 있던 아이가 이제 들어서 안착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그, 그 처음에 이제 그 다시 재리셋되는 과정에 있어서, 어, 쿤달리니가 이제 두 번째 쿤달리니, 막내 쿤달리니 뭐 이렇게 이제 서로 이제 에, 회음부에서 올라오고 또 이제 여기 이제 통해서 나가고 이 세 개가 만나서 합의를 이뤄서 저는 용이 되었고요. 그, 그 당시에 제가 이제 용이 되기 전에 그, 음, 자각몽에서 무엇이 보였냐면 제 머리 위에 이렇게 황금 용이 이렇게, 이렇게 뱅글뱅글 도는 그런, 음, 자각몽이 보였는데, 예지몽이 보였는데, 그리고 나서 그 황금색 용이 막 여기서 이제 보여지고 나서 제 손에 딱 발에 여의주가 생기더라고요. 용이 주었어요. 그때 왜 용이, 그 용이 나한테 주었냐면, 그 황금용이 보인 이유는 <clears throat> 너는 이제 차원선승을 해야 된다 하는 말이었고요. 너는 용이 될 것이다. 대쿤달리가 될 것이다 라고 나한테 예고해 준 거고요. 그 용은 나에게 그, 그 당시에 제가 이게 차원 상승이 일어나라고 굉장히 설사를 하던 당시였어요. 작년 십일월인가 그랬거든요. 설사를 하던 시기였는데, 어, 그때 이제 그 에너지가 저한테 그 용이 보여주고 나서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음, 이 에너지는 무엇이냐면 이 여의주예요, 여의주. 하얀 지점. 굉장히 광채가 나는 빛이고요. 발에도 두 개를 주고 네 개가 있었는데 그것은 나중에 이제 그 발에 있던 것은 올라와서 이 심장에 박혔습니다. 아, 두 개. 하나는 하트 모양으로 바뀌고 하나는 그냥 결정체, 손, 손하고, 손에 있는 똑같은 결정체로 바뀌고요. 그런 과정에 있어서 저는 이제 십오 차크라로 이제 저기 차원 상승이 되었고요. 그러면서, 음, 모든 그 쿤달리니 주기는, 어, 부, 부교감 신경들의 고통들은 이제 쿤달리니 주기는 이제 끝났습니다. 아, 한 십 개월 정도? 아니, 십 개월은 아니고 한 구 개월, 팔 개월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든 몸에 있던 통증, 탁기는 다 빠지면서 굉장히 빠르게 빠진 거고요. 다른 분들은 굉장히 고생하시면서 빠졌고요. 저는 옛날에 칠 차크라 가지고 살 때도 그렇게 가끔씩 이제 쿤달리니가 돌긴 했지만 그렇게 뭐 몸이 많이 아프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 근데 이 모든 것은 마음의 선한 끝에서 오는 거기 때문에 아, 욕심이 저 멀리 제대로 잘 컨트롤할 줄 아는 사람은 욕심이나 집착이나 카르마, 에고 뭐 이런 걸 제대로 잘 컨트롤할 줄 아는 사람은 그렇게 고통 있게 깨어나진 않고요. 자, 무난히 잘 지나간다는 거 설명드리고요. 그렇게 저는 당시에 황금용이 보이고 그 용이 저에게 여의주를 주었습니다. 근데 이 여의주는 뭐냐면 그, 그 영혼 계급으로 보면은, 그 영체, 영성 계급으로 보면은, 어, 의사 선생님 계급, 그러니까 인간으로 말하면 그 의사 선생님 계급으로 치유사, 레이커의 재능이 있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특별한 능력이고요. 이게 아무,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 달라요. 뭐 선생님 계급이 있고, 교수 계급, 학술자 계급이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조금, 음, 그 영성정계에서도 나눠지는데, 저 같은 경우는 현상계 직업 있잖아요. 이번 생의 직업, 이거와 연관이 있어서 이 직업은 저의 그 내 근원, 내가 시작된 곳에, 어, 내가 앞으로 내가 윤회를 하게 되면 내가 다음 생에 꼭 가야 되는 곳에, 예, 그곳에, 예, 초점이 맞춰져 있어서 함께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 저에게 이제 여의주 용이 주어진 이유는 현생 직업과 관련이 있고요. 현생 직업에서도 저는 조금 직업이 사람들을 이렇게 치료하는, 외과적인 치료를, 상처 치유를 하는 사람으로 직업으로 업을 먹고 있습니다. 그 굉장히 마음이 봉사하는, 음, 마음을 가지고 생활을 평생 하고 있고요. 어, 굉장히 환자들을 사랑합니다. 감사하고 언제나 고맙고, 걱정되는 분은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도 하고 이런 명상적인 삶을 살고 원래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렇게 이제 제가 차원 상승이 일어나서 십오 외부 차크라, 십오 차크라까지 가지게 되었고요. 어, 그것을 말씀드리려고 오늘 이거, 이 영상을 켰습니다. 음, 그 여의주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 자신이 보여주는 신비한 그런, 음, 현상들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요렇게 그, 음, 레이키적인, 본인이 레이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이렇게 여의주를 대쿤달리니라고 말씀을 드리긴 좀 그럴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그 소군달리니에 계신 사람들도 그분들도 굉장히 에너지가 좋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그런, 어, 그 능력이 좀, 음, 있으시고 또 그 기공 공부를 좀 하셔가지고 기공이 타, 탁월하신 분들도 있고요. 어, 그렇긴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음, 솔직히 얘기하면 직업적으로, 음, 저에게 치료받는 분들이, 치료받는 분들이 <laughs> 상당히, 음, 상처 회복 속도가 굉장히 좋고요. 어, 굉장히 잘 낫습니다. 어, 상당히 치료 잘하는 선생님으로 이 지역에서 유명합니다. <laughs> 요거 말씀드리고요.
그, 그래서 이제 여, 그 여의주를 제가 그렇게 용에게서 내가 너는 용이 될 것이다 라고, 어, 그런 현상이 황금용이 머리 위에서 돌고요. 어, 계속 돌면서 그 당시에 저에게 부여받은 것이고, 나중에 그것은 발에 있던 두 개는 십오 차크라가 발현, 완성되면서 심장으로 들어가서 지금도 있고요. 어, 지금은 모든 신비적인 현상이나 이런 현상 다 사라졌고 굉장히 편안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실 그 신비적인 현상들이 있잖아요. 그게 그 상상, 심상화 이거하고는 좀 다른 거예요. 진짜 영적인 분들은, 진짜 우리 같은 명상인들은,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거를 추구하고 뭐 가부좌 틀고 앉아서 막 상상하고 막 이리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는 것이 얼마나 갈 것인가. 그것도 다 욕심이거든요. 욕심은 내려놓으셔야 돼요. 그냥 그저 내가 일상생활에서 어? 긍정적인 마음, 감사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 고마운 마음, 잘하려고 하는 마음, 모든 만물을 사랑하는 눈빛, 사랑하는 마음으로 대하거나 아, 그들을 위해 기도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전혀 금방 사라지는 것이고 허상일 뿐이에요. 어, 제가 요즘 젊은 분 한 분, 그 에너지가 좋은 분을 한 분 유튜버 어, 선생님을 봤는데 로건님이라고 영혼 치료사예요. 그분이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유튜브에도 너무 많은 막 과장돼서 막 이상하게 난무한 것들이 많아서 제가 저를 음, 드러냈고요. 어, 그 만약에 이제 자연적으로 발현되신 분들은 다 모두 그렇게 살고 있겠지만, 음, 기도하는 삶, 인류를 위해서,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사랑으로 대하고, 사랑으로 마음을 베풀고, 어? 이런 육식, 육체적으로 봉사할 수 있으면 봉사하고, 뭐 이렇게 사는 삶이 진정한 삶이고요. 그런 신비적인 현상이 있다 그래서 그게 훌륭하고 뛰어난 거 아니에요. 뭐 내면의 나, 내면의 자, 뭐 이런 거라고 말을 하는데요. 사실 내 마음이 선하고 선한 끝엔 끝이 없, 선한 끝은 있다고 하잖아요. 어, 선한 것은 끝이 없다고 하잖아요. 내 마음이 선한데 그런 것에 이상한 것이 오히려 안 보이고 조용한 게 더 명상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착각하지 하지, 하지 마시고요. 그런 신비적인 체험을 했다고 그래서 그게 뭐 특별하고 특출나고 뭐 이런 거 아니니까 절대로 오해하지 마시고요. 내가 명상할 때 고요하다면 감사하세요. 정말 감사하세요. 여러분의 내면이, 내면이 정말 선한 거예요. 마음이 착하신 거고요. 그거 명심하시고, 어, 여의주라는 것은 이런 것이다. 아, 이렇게 그 대쿤달리니에 있는 분들이 영혼 계급에서, 영체 계급에서 어, 의사적 그 사람들을 치유하는 간호사라든지 간호조무사, 뭐 물리치료사, 뭐 이런, 이런 그 아니면 무슨 뭐 마사지 선생님들 이렇게 사람을 치유하는 직업을 가지신 분들에게 현생과 전생에 있던 전생의 근원에서부터 시작되어 연결되어져 있는 것이라는 걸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요. 여러분 항상 욕심 내려놓으시고요.
그냥 즐겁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생활하시고요. 모든 것은, 모든 것은 에너지고 모든 것은 주파수다. 모든 것은 그냥 지금 현재 이것도 다 그냥 현상일 뿐이다라는 거. 어, 저는 그것을 경험하고 살고 있습니다. 아, 제가 이제 발 끝에 아, 차크라가 십, 십일, 십사, 십오 네 개가 있는데 그, 그전엔 제가 땅을 밟는다라는 그 인간이잖아요. 땅을 밟는 느낌 이런 게, 그런 게 있었는데 지금은 그 제가 외부 차크라가 발현되고 나서는 발 아래 차크라 덕분에 제가 땅에 서 있다는 생각은 없어요. 그냥 저는 공중에 떠 있고요. 저를 그 네 개가 잘 단단히 받쳐주고 있습니다. 네. 이런 그냥 그냥 여긴 거예요. 네, 여러분. 응. 차원 그냥 삼 차원인 거예요. 별거 없습니다. 인생. <laughs> 그러므로 어, 항상 욕심 내려놓으시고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시고요. 어, 저도 어제는 나도 모르게 하루 종일 코로나가 사라지길 원합니다. 코로나가 사라지길 원합니다. 코로나가 사라지길 하루 종일 이렇게 읊조린 거예요. 주문을 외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내가 요즘 이것저것 하느라 내가 명상 기도를 좀 덜 했더니 나의 이제 그 신성에 있는 신이 나의 나, 나, 나죠. 내가 너 기도하라고, 너 차크라 좀 관리하라고 어, 그런 사인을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는 십오 차크라 수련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그럼 오늘도 여러분 즐거운 어, 수요일 되시고요. 어, 여의주란 것은 바로 레이키적인 소질을 가진 사람들의 것이다, 계급의 것이다 라는 걸 오늘 말씀드리면서 나마스테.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